브이로그에서는 많은 것들이 생략이 되고 훈훈하게 나갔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정말 정말 많이 어려웠답니다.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고기를 먹고 있는데 어디 갔노? 손자들이가. 네, 안녕하세요. 어르신 식사하셨어요? 나 밥 먹었다. 그러면서 대화를 하시는데 꼬치모종 꼬치모 이게 뭘까?
뭐지?
꼬치는 고추인 걸 알겠는데 뭐, 묘? 뭘 말하는 걸까? 그걸 그냥 계속 들으면서 저는 카메라를 촬영을 하면서 저게 무슨 뜻인지를 해석을 해야 했어요. 그랬는데 보니까 할머니가 딱 걱정을 하는 거예요. 전화번호를 알아야 뭐 전화라고 어쩌고 저쩌고 하시는데 전화번호? 할머니 전화번호 몰라? 그 이름이 뭔데? 네, 그 이웃 할머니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수저사! 아? 아, 예? 가주는사에 가면 그거 고추모종 얼마긴 한데 이거 우리끼리 그거 갖다 주도 안 하고 어째가지고 이러는 거예요. 어딜까? 또 여러 번 물으면 혹시 또 이게 역정을 혹시 내실 수도 있으니까 가조야? 가조! 가조는사라고. 가조인 건 알겠는데 그 뒤에 의야사가 뭘까? 사는 산데 농약? 그래서 제가 검색을 했죠. 가조 농약사. 안 나와요. 다시 한번 어르신께 가조 농약사가 맞나요? 네. 그 가조 농약사! 맞긴 맞아. 가조 농약사. 그 집에 가면 내 전화번호 있다. 그 가만히 기다려봐봐. 그 내 있는 거 한번 찾아볼게요. 갑자기 사라지셨어요. 다음 카카오 맵에다가 가조 농약사를 쳤어요. 그랬더니 가조 농약 종묘사가 나오는 거예요. 가조에 딱 하나 있어요. 할머니 혹시 가조 농약 종묘사야? 했더니 가조제? 가조! 가조인데 가조 농약 종묘사 가조! 아, 그렇다면 그냥 전화번호가 있길래 무조건 전화를 걸었어요. 여보세요. 거기 가조 농약사죠? 네, 맞습니다. 저희 할머님이 거기에 고추 묘종을 맡기신 것 같은데 말하고 있는데 할머니가 제 전화기에 옆에 대고 200주라! 200주! 할머니 잠깐만. 네, 저희 할머니 성함 은씨고요. 그 은씨 그 있나? 전화를 딱 기다리니까 있는 거예요. 할머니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막 갈등을 하고 있는 거야. 니 교회 가지 말고 그것 좀 찾으러 가자. 어르신들 보행 보조기를 세 대를 사가지고 토요일에 할머니 몰래 교회에 갖다 놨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날 예배 시간에 가가지고 그게 어르신들께 잘 전달이 되는 걸 이제 보면서 예배도 드리고 그러려고 했거든요. 근데 할머니는 고추 모종에 꽂히셔가지고 그러면은 일단 가게가 문을 연 것 같으니까 지금 갈까? 어? 지금? 지금 가자! 이러면서 막 얼굴에 막 미소가 막 이렇게 가득 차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그 모종이 뭔지도 모른 채 할머니하고 차를 타고 가게 되죠. 조심해야 된대. 막 이 깜깜하다. 막 운전 막 앞에 보고 막 계속 이렇게 뒤에서 이제 걱정이 되시는 마음에 말씀을 많이 하시는 거예요. 할머니 지금 깜깜하고 운전이 무섭지. 자꾸 옆에서 말 시키면 운전에 집중이 안 돼갖고 내가 운전을 잘 하겠나. 그렇지 그렇지. 조용히 해야 운전을 하지. 알았다. 그리고는 할머님은 도착하는 그 20분 30분 후까지 한 말씀도 하지 않으시고 가족 농약사에 도착을 하게 되었어요. 여기에서 또 일이 생깁니다. 작년에는 한 판에 50개였어요. 그러니까 할머니가 200주를 주문을 하셨으면은 50개짜리가 몇 개여야겠어요? 4개죠.
할머니는 판으로만 기억하시는 거예요. 이번 해에는 공교롭게도 한 판이 70개예요. 그러면 개수가 어떻게 되겠어요? 세 판하고 10개가 빠져야 되죠. 이웃집 할머니께서는요, 150주를 주문하셨어요. 그러면 이웃집 어르신은 70개짜리가 두 판에다가 10개가 더 있어야 되죠. 70개짜리 두 판 140개에다 그 10개를 붙여갖고 드리면 그게 바로 저희 할머니 거와 이웃집 할머니 거가 되겠죠? 사장님이 할머니 판때기에서 10개를 가위로 싹둑싹둑 자른 거죠. 그러니까 우리 할머니는 그거 와 가시개로 와 잘라요. 이거 내 건데 이렇게 된 거예요. 제 동생이 할머니 내가 다 알아서 할게. 이거 할머니 거 맞아. 일단은 할머니는 굉장히 불안한 상태로 내 거 10개씩 가위로 잘려 나갔거든요. 그 상태로 이제 트렁크에 싣는 거예요. 저희는 이거를 어떻게 트렁크에 실어야 되나 했는데 하필 긍정적인 결벽을 갖고 계신 실버라인께서 트렁크에 그 커다란 비닐 그게 깔려 있었어요. 그렇게 깔려 있던 게 그 고추 모종을 실어 올 때 그렇게 유용하게 쓰일 줄 몰랐어요. 그 비닐 때문에 저희 트렁크는 흙난리가 나지 않았다는 사실. 와우. 골목길에 이렇게 들어서는데 거기가 가로등이 몇 개 없었고 진짜 깜깜하거든요. 차를 이렇게 가는데 뭐가 무서운 형체가 하나 똑 서 있는 거예요. 제 동생이 헉, 누나 대박! 저 그 할머니 아니야? 이러는 거예요. 봤더니 그 할머님은 당신의 고추 모종을 언제부터 기다리셨는지 모르게 그 껌껌한 골목길에 가만히 서 계셨던 거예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봐요. 핸드폰이 있으신 것도 아니고 어디쯤 왔냐고 물어본 것도 아니고 그 깜깜한 데서 저희 아마 왔다 갔다 하는데 그래도 1시간은 걸렸을 거예요. 제 동생이 얼른 할머니 고추 모종을 가지고 집으로 갑니다. 제가 이제 그 어르신께 고추 모종을 전달 드려야 되잖아요. 근데 그 어르신도 몸이 좀 쇠약하신데 150주를 댁까지 가지고 가셔야 돼요. 이거를 어떻게 제가 가져다 드릴까요? 했더니 아, 그거는 아니래요. 그러고 나서는 골목길 바닥에 갑자기 엉덩이를 깔고 앉으시는 거예요. 지금 생각하니까 그 골목 어귀에서 서가지고 한참을 기다리셔서 다리에 힘이 풀리신 것 같아요. 그 어르신은 댁으로 돌아가셨고 그렇게 저희 집에 다시 갔더니 이제 할머니는 고추 모종만 다시 쳐다보고 계신 거예요. 제가 200개 맞다고 100번을 말씀을 드렸지만 이해가 안 되는 거거든요. 그나마 할머니가 밭에 심어봐라. 분명히 작년하고 똑같을 기다. 심어보면 알지. 내가 심어보면 안다. 갑자기 엄청나게 긴 호수를 줄줄줄줄 푸시면서 밭에 물을 대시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할머니가 머리도 깨끗하게 감으셨는데 뭔가 숨이 굉장히 차하시면서 아침을 막 준비를 하고 계신 거예요. 갑자기 할머니 엉덩이를 봤는데 거기에 흙이 덩어리가 막 이렇게 붙어 있는데 막 돌아다니시는 거예요. 할머니 엉덩이가 와 이러노 이랬더니 아, 나 아침에 고추 모종 심었어 이러는 거예요. 설마 200개를? 그래서 제가 좀 이따가 밖에 나가봤거든요. 그 다리 아프시다는 분이 고추 모종 200개를 그날 새벽에 심으셨어요. 그리고 저한테 말씀하셨습니다. 고추 모종이 남더라.